안녕하세요. 오토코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BingGPT에 대해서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ingGPT로 제가 웹크롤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BingGPT에 제가 웹크롤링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한번 질의하고 그거에 대한 답변이 나온 코드를 직접 제가 PyCharm을 이용해서 파이썬 코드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의 목적은 이제 BingGPT로 코딩해서 정보를 가져오는 거고요. 저희가 이번 시간에는 웹크롤링을 위주로 일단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강의가 대부분이 웹크롤링에 대해서 많이 학습을 수강생분들 그리고 여러분들께 많이 해드렸기 때문에 그 부분 관련해서 이제 간단한 웹크롤링이 어떻게 가능한지, 사실 저희가 이제 크롤링은 이제 작년, 제가 이제 뭐 작년, 재작년 이렇게 이전부터 계속 강의를 해왔는데, 크롤링이라는 건 사실상 어느 정도의 원리가 알게 되면은 사실상 굉장히 쉽게 접근을 할 수 있는 부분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런데 이제 저희가 이제 ChatGPT가 작년 말 올해 초에 이렇게 나오면서 굉장히 큰 화두가 되면서 사실상 이러한 우리가 원하는 정보를 가져오기 위한 웹 크롤링에 대한 기술조차도 크롤링이라는 거를 그냥 ChatGPT가 알아서 해당 사이트에 대한 부분을 다, 정보에 대한 부분 다 가져와서 코드로 구현까지 해주는 게 가능한 세상이 왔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제 실제로 이런 이제 이제 실제 real live 코딩을 어느 정도 얼마나 할지는 뭐 저도 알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제 파이썬이나 이런 뭐 다른 언어들을 알아야 되는 이유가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이런 ChatGPT나 아니면 이런 GPT 영역에서의 질문에 대한 답변이 왔을 때 그게 어느 정도 우리가 검증을 해야지 그거에 다음에 활용하고 응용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역량이 근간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뭐 물론 ChatGPT한테 다 물어보고 답변을 받아서 그거를 활용을 할 수 있지만, 어느 정도 본인이 이러한 기초적인 그리고 기본적인 언어에 대한 스터디는 좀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걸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사실상 이러한 기조는 언제 바뀔지 모르지만 현재까지는 제가 생각하는 ChatGPT와 함께 어떻게 적응하고 그리고 이걸 어떻게 활용할까에 대한 부분에 제 개인적인 생각인 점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면 일단은 BingGPT로 제가 코딩 정보를 가져오는 걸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ingGPT를 제가 이제 기존에 열어놨는데요. 이런 식으로 자, 여러분들 우측에 보시면 저는 이제 엣지를 가져왔어요. 엣지 자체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브라우저, 크롬과 같은 이제 구글의 크롬이 있다면 마이크로소프트는 엣지죠. 엣지 브라우저에서 이제 빙, 이제 구글의 이제 검색 엔진의 베이스가 이제 브라우저가 아닌 검색 엔진은 이제 구글이잖아요. 구글 검색 엔진. 근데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도 이러한 검색 엔진의 베이스를 이제 빙으로 잡고 하려고 하던 중에 ChatGPT가 나오면서 그 ChatGPT에 있는 GPT 뭐 3.5, 4.0 이런 버전들이 있거든요. 그러한 최신 버전들을 반영한 GPT 4.0일 겁니다. GPT 4.0의 최신 버전이 반영된 이제 브라우저에서의 이제 이러한 이제 활용을 할 수 있는 빙 GPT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요. 사실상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자신들을 학습을 하지 않는다. 다만 뭐 예를 들면은 어떠한 정보에 대한 근간을 밑에 이제 출처를 자기네들은 보여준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상 지난 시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빙 GPT가 파워풀한 것 중에 하나는 밑에 이러한 이제 referer라고 하죠. 출처가 나오게 됩니다. 그 출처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답변이 어디서 왔는지에 대한 부분을 찾아서 그 정보를 찾아 들어가서 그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옳고 그른지에 대한 부분을 확인을 할 수 있거든요. 사실상 ChatGPT가 처음 나왔을 때 거짓 정보를 마치 그럴싸한 정보로 이제 둔갑을 해서, 그리고 또 워낙 말을 능수능란하게 잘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제 거짓된 정보를 옳은 답처럼 답변하는 이런 hallucination이라는 효과가 이제 많이 이제 큰 사이드 이펙트이죠. 이제 부작용으로 나타나였고 이걸 어떻게 할지에 대한 부분을 많은 테크 기업에서들은 그런 고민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러한 referer를 밑에다가 보여주면서 그거를 함께 참고하고 그 내용을 기반으로 본인이 한 번 더 검증해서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정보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근간을 만들어 둔 거에 대해서 일단은 빙 GPT는 굉장히 훌륭한 챗 GPT와는 좀 다른 성향의 훌륭한 툴로 활용이 될 것 같고요. 앞으로 이런 이제 hallucination에 대한 검증에 대한 부분은 뭐 구글에서는 바드로 쓰일 텐데 그런 다른 이제 빅 테크 기업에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이제 보완할지에 대한 부분이 아마 큰 화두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제가 서두가 길었고요. 저희가 이제 빙 GPT를 이제 쓸 때는 이러한 이제 구조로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부분은 이제 내가 질문한 것들이 이제 GPT에 다 남게 되는데 그것들을 삭제하려면 그냥 여기에 그냥 이게 뭐 빗자루인가요? 빗자루 모양을 그냥 클릭을 하면은 닫히 이제 막 다 클리어하게 삭제가 되는 부분을 보시면 되고요. 이 뒷부분, 옆부분은 이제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제품을 쓰게 되면은 뭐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냥 연관되어 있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한 가지 좀 재밌을 거는 이 부분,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코파일럿이라는 게 이제 새롭게 이제 지금 아마 이제 검증하고 있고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있으면 이제 서비스가 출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게 아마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 갖고 있는 모든 솔루션에 대해 뭐 이제 모든 플랫폼이죠. 뭐 마이크로소프트 뭐 365, 뭐 팀즈, 쉐어포인트 이러한 데이터들에 대한 자동화 AI 인공지능에 대한 모델링을 탑재한 것으로 일단은 기대되고 있고, 저도 한번 나중에 꼭 한번 써보고 싶을 생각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기대되는 플랫폼 중에 하나입니다. 어쨌든 일단은 바로 이제 진행을 계속하게 되면은 여기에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라는 곳에 저는 여기다 질문을 할 건데요. 이 질문을 저는 어떤 걸 할까요? 제가 요 근래에 사실상 많이 질문을 안 했던 것부터 뭐 이것저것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네이버라고 한번 하고, 여기서 제가 어떤 게 있을까요? 뉴스가 뭐 한 삼성전자로 한번 쳐볼게요. 삼성전자고 했을 때 질문을 제가 뭘로 할까요? 지금 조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제가 여기서 제가 지금 왜 고민을 하고 있냐면 여기서 이제 질문을 뭘로 할 건지에 대한 부분을 좀 보고 싶은 거거든요. 우선은 우리가 이 질문을 하기 전에 네이버에서 검색어 크롤링에 대한 파이썬 코드를 한번 알려달라고 BingGPT에 한번 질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BingGPT에 이제 질의를 하기 위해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물어볼게요. 네이버 검색어 크롤링 파이썬 코드를 알려줘 라고 한번 물어볼게요. 딱 이제 질문을 하면 어떻게 답변이 나오는지 볼게요. 이제 이렇게 검색 중이라는 게 뜨고 이제 검색을 하게 되고요. 답변을 바로 생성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근데 저희가 생각하는 건 이게 아니라 파이썬 코드로 짜줘 라고 한번 해볼게요. 직접 다시 물어보는 거예요. 내가 했던 질문이랑 조금 다른 내용이죠. 우리는 네이버 검색 크롤링 파이썬 코드를 알려줘 달라고 했는데 지금 여기서 이런 식으로 아래 링크에서 코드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직접 짜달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했을 때 질문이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한번 이거를 한번 물어보도록 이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그대로 복사를 하고요. 제가 이게 여기에 복사하는 코드가 있거든요. 코드 복사하는 거. 그 다음에 제가 여기다가 PyCharm을 한번 열어놨어요. 사실상 PyCharm을 우리가 써서, 그러니까 우리가 근간은 그거죠. 원리는 여기서 있는 데이터를 우리가 그대로 한번 복사해서 붙여 넣어서 그거가 실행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려는 의도고요. 자, 여기까지 봤을 때 우선 exit code 0이라는 거는 지금 에러 코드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걸로 일단은 뭐 괜찮게 잘 한 것 같아요. 그럼 여기까지는 이상이 없는데 우리가 일단은 어떠한 질문을 해야 되잖아요. 질문을 할 때 그 검색어에 대한 query 부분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한번 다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뉴스에서 뭘로 할까요? 뭘로 할까요? 바이오 쪽이라고 했을 때 뭐 예를 들면 셀트리온 키워드 관련 네이버에서 셀트리온으로 검색하여 나오는 결과 제목을 웹크롤링하는 파이썬 코드를 짜줘 라고 조금 디테일하게 한번 물어볼게요. 네이버에서 이제 셀트리온이라는 검색하여 나오는 결과 제목을 웹크롤링해서 파이썬 코드를 짜달라고 했습니다. Beautiful Soup을 이용했고 우리는 어느 정도 이제 볼 수는 있죠. 자, 이렇게 있고 왠지 정말 답이 나올 것 같은 것 같아요. 왜냐면 우선 제가 예전에 강의 때 네이버 검색, 이제 네이버 뉴스에 대한 이런 파이썬 코드를 짰던 그런 이제 강의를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 강의에서 내용을 했던 그 태그 내용이랑 class name이 거의 유사해요. newstit도 굉장히 익숙한 지금 클래스명이고 그리고 뭐 제가 했던 스타일대로 많이 비슷해요. 그리고 일단 이쪽은 이렇게 이제 퍼센트로 나오는 이유가 이제 URL 인코딩을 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S가 붙어요. SSL 이제 Secure Socket Layer 쪽 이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HTTP로 통신을 하게 됐을 때 중간에 전송 가능 중간에 이제 평문 통신을 해서 이런 hijacking에 대한 보안 취약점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방지하려고 이제 SSL을 통해서 이제 검색어에 대한 이거를 이제 인코딩 시키고 이제 그쪽에 이제 내용을 던지는 걸로 보시면 돼요. 참고처 말씀드렸고 이걸로 이제 제가 복사를 하고 그 다음에 제가 파이썬 여기서 한번 지우고, 지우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자, 이제 제가 이렇게 아까 물어본 질문에 대해서 제가 여기서 한번 결과가 나온 값을 한번 제가 그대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나올지는 저도 좀 궁금하긴 한데요. 한번 써볼게요. 실행을 해보면 오, 지금 제목이 나오는 거를 이렇게 지금 뽑은 거거든요. 일단 제가 한번 이거를 이걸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이거 자체를 검색을 한번 해보는데 일단 매우 신기해요. 일단 셀트리온까지는 출력이 됐어요. 셀트리온까지 출력이 됐고, 지금 출력이 아니라 검색어를 이제 이동을 했어요. 그리고 쭉 밑으로 내려오면 주식, 전 주식 때문에 봤습니다, 사실. 자, 이렇게 이쪽으로 내려와서 첫 ESG 보고서 발간, 종합, 셀트리온 첫 ESG 보고서 발간, 셀트리온 500억 원의 규모 자사주 추가 매입, 이런 식으로 지금 4개가 있는 게 봤고, 그런데 이제 첫 ESG 보고서 출간, 첫 ESG 보고서 출간. 내용이 굉장히 지금 완전 똑같죠? 보세요. 제가 제목만 뽑아서 해달라고 한 건데 여기서도 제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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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목 이렇게 지금 다 제목만 지금 뽑아서 준 거예요. 즉 이거가 지금 다 동일하게 지금 이렇게 다 나와 있는 걸로 보실 수 있죠. 이런 부분에서 봤을 때 굉장히 ChatGPT가 상세하고 빠르게 이렇게 출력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한번 이게 나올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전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제목과 내용이 모두 추출이 가능한 파이썬 코드를 짜줘 해서 그대로 한번 위에 있는 내용에 한번 답이 어떻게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위에 있는 내용 자체를 지금 어느 정도는 참고해 가지고 내용을 가져오는 게 보이죠? 셀트리온이라는 걸 제가 위에서는 물어보질 않았는데 그대로 지금 사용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일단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제목을 추출한 걸 봤는데 컨텐츠가 지금 API underbar txt underbar lines로 해가지고 한번 뽑아 볼게요. 이걸 클립보드 복사해가지고 이제 또 닫고, 아직은 안 해봤습니다. 저도 이건 한번 그냥 즉흥적으로 해보는 건데, 자, 해서 실행을 해볼게요. API txt line underbar txt underbar lines 실행을 하면 와, 지금 제가 한번 볼게요. 지금 굉장히 좀 놀란 부분인데 사실상 별로 그렇게 큰 기대는 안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바이오 의약품 셀트리온 첫 ESG 보고서에서 단백질 의약품이 어디 있나요? 단백질 의약품 어디선가는 정보를 가져오지 않았을까 싶은데 창사 이래 처음으로 ESG 뭐 500억 원 규모. 지금 보니까 종합해서 셀린 바이오 의약품 개발기업 셀트리온 첫 어느 정도는 내용이 어디서 가져왔는지 모르겠는데 그럼 제가 오히려 역으로 한번 이걸 한번 써볼까요? API 이제 txt lines로 해가지고 제가 여기에서 직접 한번 추출을 한번 해온 거를 그대로 한번 제가 개발자 모드를 켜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발자 모드를 한번 켜서 우선은 정보를 element에서 이 정보를 가져오긴 했네요. 그러면 지금 처음에 내용 자체가 우리가 지금 여기거든요. 바이오 의약품 개발 기업 셀트리온이 첫, 근데 바이오 의약품 개발 기업 셀트리온이 첫, 여기 나오긴 하네요. 첫 ESG 환경 사회, 이 부분이 지금 그거예요. 우리가 보려고 하는 거. 회사는 지난해 대표이사 직속 전체 나오지는 않지만 이런 식으로 지금 제목과 지금 내용까지 모두 추출이 되는 걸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인 이러한 이제 크롤링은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바로 이제 GPT에 물어보고 답변을 받아서 그대로 그걸 우리의 이제 IDE PyCharm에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 넣은 해서 이제 코드를 실행한 결과값이 이렇게 정상적으로 다 출력이 되는지 확인을 했고요. 아직은 뭐 이대로 쓰는 것도 매우 훌륭하고 매우 좋은 이제 방법인 걸로 저는 생각이 드는데, 만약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 조금 더 어떻게 좀 정제되게 지금 쓰고 싶다면 제 개인적으로는 GPT를 잘 쓰는 것도 방법이지만 이런 파이썬과 그리고 이제 웹크롤링에 대한 원리 그리고 어떻게 추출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좀 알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출력을 한 거를 그대로 여러분들이 이용을 하면서 조금 더 내용 코드를 수정하고 보완해서 이제 사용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보를 엄청 빠르고 간편하게 사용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그게 목적으로 지금 ChatGPT 그리고 이런 GPT 모델을 사용하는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도 사실상 이런 부분은 업무에서 바로 환경을 이용을 하기 전에 이렇게 한번 좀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여러분들의 환경에 맞춰서 적용하고 구현해 볼 수 있도록 하면은 오히려 이제 여러분들의 업무 효율성을 많이 높이고 이러한 이제 생산성을 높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혹시 뭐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제가 이 채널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컨텐츠를 개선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뭐 궁금하신 사항이나 아니면 뭐 개인적으로 뭐 고민 상담 이런 게 있다면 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편하게 답변을 제가 꼭 뭐 한 번에 이제 제가 빠른 시간에는 답변을 어려울 수 있지만 제가 반드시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 네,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